평소 성격이 원만하고 분위기를 잘 읽을 줄 알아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좋으며 쉽게 사람들로부터 호감을 사는 사람을 인싸라고 부르죠. 오늘 소개할 인물은 그 특유의 인싸 기질 덕분에 무려 노예굴에 끌려갔음에도 4년이라는 짧은 시간 만에 탈출에 성공했는데요. 바로 세네갈의 금수저 노예 상인이었던 아유바 슐레이만 디알로의 이야기입니다. 재밌는 사실은 그의 원래 직업이 노예가 아니라 그들을 사고파는 노예 상인이었다는 것이죠. 그는 오늘날의 세네갈 주변 지역에 있는 영국 왕립 아프리카 회사에서 일을 하던 중개인이자 그 지역의 유지인 집안에서 태어난 금수저였는데요. 1701년에 태어난 아유바는 1720년대 말 두 명의 아내와 결혼해 여러 명의 자녀를 낳았습니다. 아유바가 30살이 된 1730년 그는 종이를 비롯한 보급품을 사러 가는 김에 그의 아버지가 거느리고 있던 두 명의 노예를 팔기 위해 해안 지역으로 여행을 갔죠. 그런데 여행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던 그는 다른 아프리카 부족에게 습격을 당하면서 졸지에 노예 신세로 전락하게 됩니다. 그 아프리카 부족민들은 아유바의 원래 신분이 노예였던 것처럼 꾸미기 위해 그의 머리를 빡빡 밀어버리고는 그가 전쟁포로인 것처럼 보이게 만들었고, 그때부터 아유바의 신분은 합법적인 노예가 되었죠. 당시 미국에서는 농업이 흥하면서 많은 수의 노예를 필요로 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유바도 미국으로 향하는 노예선으로 팔려나가게 됩니다. 그 와중에 아유바는 파이크라는 노예선 선장을 만나 자신은 금수저기 때문에 그의 아버지에게는 얼마든지 그의 몸값을 지불할 능력이 있다고 설득했는데요. 보통 그런 말을 들으면 헛소리로 취급하고 무시하는 경우가 많았지만 아유바의 인싸력이 워낙 좋았는지 파이크는 아유바의 설득에 넘어가 그의 집에 몸값을 요구하는 우편을 보내게 됩니다. 하지만 편지를 배달하는 사람이 게으름이라도 피웠는지 그 편지는 제 시간에 도착하지 못했죠. 그렇게 아유바는 대서양을 건너 노예들의 hot place인 미국 메릴랜드주 아나폴리스로 보내졌습니다. 그가 처음 노예로서 일을 하게 된 곳은 담배 농장이었죠. 제대로 된 일이라고는 해본 적도 없이 금수저 엘리트로 살아온 아유바였기에 힘든 육체 노동을 잘할 수 있을 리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담배 마는 일조차 제대로 못해서 쫓겨난 아유바는 이번에는 가축을 돌보는 일을 맡게 되었는데 워낙 아는 것이 많고 인싸 기질이 강해서 많은 백인들의 호감을 샀다고 하죠. 그는 독실한 무슬림이었기 때문에 백인들의 눈을 피해 아무도 없는 숲에서 기도를 드리는 일이 많았는데 머리가 얼마나 똑똑했는지 그 두꺼운 무슬림의 경전 코란을 단순 암기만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베껴서 쓸 수 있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가 몰래 기도를 올린다는 사실이 사람들에게 발각되었고 그 사실 때문에 주변 사람들로부터 놀림을 받자 모욕을 참지 못한 아유바는 결국 탈출을 시도했죠. 하지만 얼마 못 가 붙잡히게 된 그는 며칠 후 법정에서 재판을 받게 됐는데 그 과정에서 아유바는 아프리카의 노예들이 쓰던 월로프어 외에도 당시 유식한 사람들만 쓴다고 알려진 아랍어까지 유창하게 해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재판장은 그가 태생부터 노예가 아닌 귀족 집안 출신이라는 것을 인정했고 그 소식을 듣게 된 아유바의 주인은 그때부터 아유바에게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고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준 것은 물론 아유바의 아버지에게 그동안의 사정을 알리는 편지를 써서 보내는 것까지 허락했죠. 하지만 불행하게도 아유바가 보낸 편지는 그의 아버지가 아니라 아랍어를 연구하던 한 영국인 학자의 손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결국 그는 45파운드라는 가격에 그 학자에게 팔려 이번에는 런던으로 건너가게 됩니다.
아유바는 런던에서도 특유의 인싸 기질을 어김없이 보여주면서 많은 친구들을 사귀게 되었죠. 그가 이슬람교를 믿는 것을 내심 못마땅해 한 친구들이 아유바에게 기독교를 믿을 것을 권유하자 아유바는 이슬람에서 공인하는 예언자로서의 예수의 위대함은 인정하지만 기독교에서 주장하는 삼위일체설만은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다고 화려한 혓바닥 드리블로 탈압박을 하면서 위기를 벗어납니다. 그리고 가끔 신앙인들과 토론 배틀을 뜨기도 했는데 중요한 사실은 런던에서도 그의 신분은 여전히 노예였다는 사실이죠. 게다가 사람들과 토론을 할 때 썼던 말도 아랍어가 아닌 영어였다고 하니 일개 노예의 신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얼마나 뛰어난 언어 능력과 인싸력을 가졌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아유바는 영국에서 3개월 정도 지내는 동안 돈 많은 인싸 친구들을 잔뜩 만들었고 그 친구들이 60파운드나 되는 거금을 모아준 끝에 노예 신분에서 탈출하는 데 성공하게 되죠. 이후 아유바는 인싸 친구들과 신나는 작별 파티까지 즐긴 후에야 다시 대서양을 건너 당당하게 집에 돌아왔다고 하네요. 이 모든 일들이 그가 노예로 잡혀간 지 겨우 4년 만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런데 그가 집으로 다시 돌아왔을 때는 세네갈이 전쟁으로 초토화된 상태였고 부유한 그의 아버지는 이미 세상을 떠난 뒤였으며 아유바의 아내들은 아유바가 죽은 줄 알고 다른 남자와 재혼을 한 상태였죠. 그가 고향에 남겨둔 모든 것이 날아갔던 셈인데요. 하지만 아유바는 거기서 좌절하지 않고 자신이 4년 동안 노예로서 생활한 수기를 책으로 내었는데 영국에서 사귀었던 친구 중 한 명이 그 책을 영어 번역본과 프랑스어 번역본으로 내준 것이 영국과 프랑스에서 큰 인기를 끌면서 아유바는 순식간에 돈방석에 앉게 됩니다. 지독한 불운 탓에 몇 번이나 큰 위기를 겪은 그였지만 뛰어난 재능과 특유의 인싸력으로 보란듯이 위기를 극복해낸 것이죠. 지금까지 노예굴에 끌려갔다 4년 만에 탈출한 어느 인싸의 이야기였습니다.